스프레이 챙겼어. 아, 이거 쟤한테 뿌려야 되나봐. 에, 죽여! 엄마, 곰뱅이! 아, 곰뱅이도 뭐야. <laughs> 아! 여기 열렸잖아.
아, 너무 무서워, 무서워. 나 가기 싫어.
들어가.
아무것도 안 보여.
나도 안 보여. 뭐야, 누가 울어.
이거 지금 이 문이 열려. 열어?
응. 아, 씨, 왜 그렇게 열리는 거야? 시체? 엄마 뭐.
응.
응?
좀비냐? 시체를 먹고 다니게. 여기 연다.
아, 그거 여자 있는 거 아니야, 진짜.
여긴 너무 깜깜해. 들어가지 말까?
응.
아무것도 안 보여.
들어가지 마. 거긴 밝아?
응, 문제 밝아. 램프가 있는데?
램프?
여기 옆에 여자 있다.
어디? 헉!
뭐야, 이거 위험한 애야?
응.
가자, 가자. 여자 구해야 돼? 오케이, 여기 가봐. 여자 놔두고. 어디로 가냐?
근데 저 여자한테 가면 뒤질 것 같지 않냐? 엄마 돈 많지?
응, 업그레이드 하자. 여긴 너무 깜깜하고 저쪽으로 갈까?
응. 아, 잠깐만. 왜 이걸 이렇게 오래 하는 거야? <laughs> 일단 엔딩 보겠네.
몰라, 직진으로 갈까?
몰라, 무서워. 빨리 열어.
왜 안 열려? 여기 열려. 깜깜해, 씨. 후레쉬도 없고, 후레쉬는 없냐, 우리?
응.
아이씨, 너무 깜깜한데?
들어가지 말자. 여기 밝다.
뭐야, 이거? 어? 귀신이야?
타다. <laughs>
하다. <laughs> 이건 뭐야?
피스를 모아주나 봐.
저기 너무 깜깜해. 이거 열어볼까? 저기 미키야?
아, 괜히 열었네?
너 문도 못 닫고 어떡하냐?
도망가자. 내 스프레이 좀 길어. 내가 할게. 엄마 비켜.
나도 스프레이 쎄.
내가 엄마 더 세.
아, 맞다. 넌 더 길지. 그 여자를 데리고 와야 돼. 어떻게 해야 돼? 그 남자 아까 하나 또 있었잖아.
그냥 데리고 와서 죽을까? 네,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만하는 거지.
여기 지금 여기서 할 게 없어, 그치?
그 여자 어디 있었냐?
온다. 저기다.
아, 잠깐만, 저 사람 귀신 같아.
왜 눈 가리고 울어, 무섭게.
간다.
응.
I was on a field trip to see Mickey Mouse, and all of a sudden, I'm locked in a cage. The one thing that comforted me was my teddy bear. They took it.
테디베어?
Please find it for me.
테디베어를 가져오래.
생겼다. 헉, 여기가 밝아.
아, 얘가 랜턴을 갖고 있는 애였구나.
근데 여기 끝에서부터 수색을 하자.
여기도 없어.
없어.
이건 안 열리고?
왜 눈깔 빠지네, 언니. 여기 장미 있는데?
여기, 여기. 여기 테디베어가 있다니까?
어디 가봐.
어? 어디지? 테디베어 봤는데? 이게 뭐야? 오오오오, 나 이상한 데 들어갔어.
누가 쫓아와?
<laughs> 숨소리 나.
숨소리? 뭐야, 여기.
이거 봐, 여기도 통로야.
키다!
어?
뭐 열었어, 내가. 키 찾아서.
문을 열었어?
어.
여긴 뭐야? 여기도 통로가 있어.
열어봐.
열 수 있어. 괴물 나올 것 같아. 뭐야, 여기? 여기 여러 군데 가는 데가 지하야. 건너간다?
어. <gasps> 안 돼! 뭐야, 가도 되는 거구나. 어, 테디버다!
테디베어다.
근데 우리 어떻게 올라가?
저기 올라가는 길이 하나 있긴 있어.
어디?
여기.
가자. 여기 어디야?
일단 그 여자한테 가자. 어, 못 가네?
안 돼. 그 소녀야, 여자라니.
여길 열어야 되나 봐.
<laughs> 여자 맞지만. 엄마 좀 뒤로 와. 경각심을 가져.
뒤로 빠져. 잘 못하면.
빨리 올라오면 되죠.
돌아가나 봐, 여기. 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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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나쁜 애들 있어.
와, 엄마 봤어?
스프레이 꺼내.
아, 아!
오잖아, 오잖아. 얘는 왜 칼 들었냐?
죽였어.
야, 우리 스프레이 짱인데? 무조건 스프레이 업그레이드 시키자. <laughs>
여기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여기 가면 이제 그쪽으로 가나 봐. 이거 점프맵이야?
아, 점프는 맞네. 아!
뭐야, 나, 제대로 가고 있는데 내려온 거야, 지금?
어.
여기 떨어져야 되나 봐.
스프레이 장전. 없어.
여기 여자 있어? 저 뭐야?
미키 헤드.
미키 열쇠!
어, 찾았어. 꼈다.
야, 저 미키 어디서 찾냐?
그니까.
여기 터널? 터널부터 가? 뭐야, 이거? 저게 무기인가 봐.
어, 무기다.
챙겼어.
예. 근데 무기 쓸모없는데. 쓸데없이 디테일하네.
가자. 이쪽에.
아까 그 숨소리 나는데 가야 돼.
여기. 간다.
응.
나.
엄마 불 켜고 가봐.
내가 불 켜고 갈게.
나 스프레이가 더 좋으니까. 뭐 있으면 얘기해.
왔다. 온다, 온다, 온다.
아, 잠깐만, 엄마 불 켜, 엄마 불 켜고.
불 켜?
아무것도 안 보여.
네가 쏴?
내가 쏠게. 내 거 쎄. 내 방이면 좋을 것 같아. 엄마 뒤로 가, 계속. 죽였다, 가자.
어, 됐다.
앞에 뭐 있으면 얘기해.
이거 혼자 하면 진짜 힘들겠네. 됐다. 무서운 게 있어. 시체가 있어.
왜 얘네 움직이는 거 아니야? 꿈틀꿈틀? 박쥐 아니야?
응.
얘 건들지 마. 혹시 몰라.
어.
깰 수도 있어. 어, 여기 누워있다.
Ah yes, another passenger.
왜 말해?
Greetings, I am Sir Knight of the Dungeon.
왜 착한 애 같은데?
I was left in this dungeon to rot after being brought here on a field trip.
조심해야 돼. 칼 들고 덤빌 수도 있어.
가방.
I'm assuming you are in the same situation, am I correct?
깜짝.
It's too risky to even attempt to escape.
칼 들어.
However, if you with one piece of the door.
쟤한테 뭐 가져오라는데? 골든컵. 저 가야 되나 봐, 반대편.
골든컵. 아까 거기?
응.
거기야 찾으러 가야 되나 보다.
여기. 오픈. 뭐 있어?
어, 나온다, 나온다, 쟤.
온다, 온다, 온다. 아!
나 스프레이 꺼내야 돼? 어.
어, 꺼내. 아, 참, 꺼내지 마. 뭐, 당연히 엄마한테 가지.
어, 뭐 나한테 왔어, 얘.
아, 안 보여.
내가 뭐 건드렸나 봐.
뭐? 쟤네 건드렸어? 불 켜, 그냥.
나 랜턴 꺼낼까?
그냥 불 켜. 너무 어둡잖아. 엄마, 나 피 채울 거야.
나도.
엄마 그냥 계속 불 켜고 있어.
내가 불을 켜야겠다.
엄마 뭐해, 빨리 가. 무서워.
왜 문을 열어놓고 그래?
아, 몰라, 무서워, 진짜. 뭐야?
아, 뭐 안 와.
안 오는 거 맞아?
문이 또 있어. 두 개나 있어, 문이.
저 뭐야? 빨간 문.
저기부터 열까?
저기 뭔데? 어, 그거 평범해 보인다. 그거 열어.
들어가?
응.
아, 여기도 무슨 길이야!
왜?
<laughs> 어?
왜?
저기 지금, 여기 조심해. 여기 창 같은 거 확 올라오거든? 어, 이렇게.
아, 뭐야, 이것 때문에 놀란 거야?
어.
올라올 수도 있지.
이따 건너가자. 아, 나 놀랬어. 오자마자 올라와.
점프해라.
그래서 건너가지 말고?
밑에 또 파인될 수도 있어.
야, 장난 아니네. 여기 안에 뭐 있다.
뭐 있다고? 죽일 거?
어, 뒤에 조심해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
저 안에 다시 들어와.
어떻게?
안에 뭐 없지?
너 어디 갔어?
나 안에.
어? 어, 나 다치고 있어.
엄마 들어와.
화내?
어, 화내. 엄마 무서워.
나 생명 없다.
엄마 다시. 엄마 아무것도 하지 마. 엄마 아무것도 하지 마.
아, 그건 뭐야?
열렸어. 저게 어딜까? 근데 그게 문제야.
조심해.
응. 가자. 엄마도 봤지?
빨간데.
아니, 빨간데야, 이거.
빨간 아니야?
이렇게 생긴 데가 열렸다니까?
아, 그래? 이쪽에 우리 안 갔지? 지금 안 갔지?
응.
아, 여기 거긴데? 다리 끊어진데. 장소가 있어? 어, 아, 맞다.
이것도 있었어.
어? 여기야? 아,
뭐야, 우리 문 열었었네. 여기야.
여기야?
원래는 없는 거. 어, 여보 챙겼어.
뭐야?
트로피?
아, 뭐 갖고 오라 그랬다.
아, 골든컵.
아, 그
누구였지?
병사같이 생기네.
그냥 내가 챙겼어. 가자. 아무것도 챙기지 마.
또 아까 그 길로 해서 또 가야 돼? Oh my god.
여기로 가면 어디였지?
떨어져야지, 밑으로.
얘 죽었나봐.
얘 아까 피 없었냐?
아니, 얘 테디베어 달라네.
응. 응, 그러니까. 왜 죽었냐, 걔?
죽었나봐. 안 됐네.
걔 병사는 어딨냐?
저기 있던 것 같아. 가자.
요 병사다. 얘야, 얘.
Well, if my eyes don't lie to me.
뭐야, 뭐 주는데?
키, 키.
어? 미키?
어, 미키 키.
미키, 미키 가자. 마지막 하나만 더 찾으면 된다. 아주 좋은 소리야.
아.
<laughs>
<laughs>
괴물이 없으니 편하군.
여기는 따라오는 괴물은 없어. 그치?
죽일 수 있잖아.
문을 열었을 때 나오는 괴물은 있어.
연료!
어, 이게 my god.
스프레이.
얘 귀여워.
The Guardian is waiting for you. Fellow Knight, free your trapped soul.
엄마 들어와.
어디?
그거 눌러. 엄마!
뭐야, 뭐야, 뭐야! 이걸 스프레이로 때려잡아야 된다고?
아, 몰라. 그런 거 같아. 표시해.
와, 톱니 달고 난린데?
아! 톱니 움직인다, 엄마.
얘 생명, 아우! 생명이 좀 달았어, 쟤.
알았겠지.
와!
아!
우와!
내가 먼저 죽게.
오, 뭐야, 뭐야, 뭐야.
엄마 죽여, 엄마 죽여. 쟤 갑자기 급발진한다.
으아! 썬다, 썰어. 어, 구급상자다. 너 구급상자 필요하지? 여기, 여기 먹어, 이거.
좀 뒤로 가봐, 피해. 엄마 구급상자.
어, 나 아직 필요 없어.
아! 왜 뭐 날라와, 점프해. 엄마 필요해, 엄마.
어, 뭐야, 어디서 오는 거야, 어디서.
옆에서. 엄마 저거 먹어, 이거.
아, 어떡해. 구급상자.
안 돼!
아, 얘 뭐야.
엄마 빨리 먹어.
빨리! 먹었어.
알았어.
하나 더 먹는다.
엄마 날라온다.
어?
빨간색 이상.
으아! 줄넘기 하는 거야, 뭐야. 아, 미치겠다, 진짜.
<laughs>
으아!
뭐 이렇게 가까이 가, 곰탱이. 아!
아우, 어떡해, 어떡해.
엄마 걔한테 달려들지 마. 그냥 뒤로 가, 계속. 제가 알아서 오잖아.
나 저거 먹어야겠다, 구급상자.
얘 한 방향으로밖에 못 가.
아,
칼로 때려, 칼.
톱니, 톱니.
응, 알아.
어, 뭐야, 톱니가 막.
아니, 저는 그거에 왜.
톱니가 어떻게 가는 거야?
쟤 한 방향으로밖에 모른다니까? 그냥 살짝.
어, 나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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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엄마, 엄마 뒤에. 빨간색 온다, 주름기에.
아, 나 이거 점프하는 거 잘 못하는데.
아니, 엄마 왜 자꾸 앞으로 가? 뒤에 또 오잖아. 엄마 얘 한 방향으로밖에 못 가니까. 엄마, 엄마 그만 싸워! 그만 좀 싸워!
나 죽게 생겼어.
왜 그래, 진짜!
아!
칼 조심.
어차피 이쪽으로 안 와. 아, 씨, 아우.
아이씨. 누가 다 있어 먹어야겠다.
줄었어?
어, 줄어, 줄게야. 줄어, 줄어.
줄었어?
어, 네가 연달아서 따다다다닥 한 5번 정도 해야 줄어.
아니, 그건 무슨.
<laughs> 어, 한 칸 줄었어. <laughs>
<gasps> 오.
뭐야. 아, 한 칸 줄었어. <laughs> 줄 조심.
아!
아, 상처. 안 줄어.
왜 자꾸 다쳐? 저희가 오늘 이렇게 이 게임 해봤는데요. 좀 아쉽게 다는 못 찍었지만 그래도 엔딩은 못 봤지만 그래도 거의 다 깨서 나름 재밌었고요.
조금만 더 하면 우리가 엔딩을 보여줄 수 있었는데 좀 너무 안타깝네요.
네.
그럼.
앞으로 와. 나 버리고 있어. <laughs>
<laughs> 너 먼저 가. 나 무서워.
간다.
응.
아, 이렇게 아니네. 착한 애 아니었어.
이 들어가?
아, 무서운데. 뭐야, 여기 치유가 있었어. 엄마 피 따랐어?
어디? 아니, 피 안 달아서. 치유가 있었네?
착하네. 근데 저렇게 숨겨놓을 줄이야. 간다.
어.
하나, 둘, 셋.
왔어.
왔어. 한 방향으로 온다. 어머, 얘 태어난다. 엄마, 그 뒤로 와, 뒤로. 거쪽에서 태어나. 쟤 한 번 오고 가자. 지금. 넘어졌다. 넘어졌어?
넘어졌었어?
넘어졌어. 아니야, 엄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 뭐야. 속았어. 엄마, 폰이.
엄마 피해, 엄마 피해.
어디 있어, 애들아?
뒤로 와. 아니, 엄마 옆으로, 옆으로, 엄마 옆으로. 아씨, 못 때렸다.
아. 어떻게 왜 나한테 와, 얘.
엄마 구급약 먹어, 저쪽에 있어.
톰니. 아, 톰니 다쳤어. 씨, 그냥 먹으려다가.
아니, 뭐 자꾸 맨날 다쳐. 아니, <laughs> 너.
또 다쳤어. <laughs>
엄마 피해, 좀. 엄마 피해. 나한테 와, 그 와중에. 멀리 있었구만. 뭐야, 엄마 뒤로 와, 뭐해, 진짜.
뿔이 어딨어, 열심히.
엄마 점프, 엄마 점프.
아, 그냥 먹어. 톰니. 장난 아니다, 톰니.
나한테 올 거야. 엄마 피해, 엄마 피하고. 톱니, 톱니, 엄마 톱니.
별로 없네. 톰니 어딨어?
아, 엄마 뒤로, 엄마 거기 아니야!
톰니 아니야? <laughs>
<laughs> 엄마 피해. 오! 안 돼, 엄마!
구급상자, 구급상자 먹어야 돼. 구급상자 먹어야 돼. 먹었어.
웃어? 다행이네.
너도 구급상자 먹어, 이번에. 너 피가 너무 없다.
구상, 구상. 엄마 피하라고, 좀. 내가 많이 깎였어. 엄마 뒤로, 엄마 뒤로. 엄마 구상 먹어. 엄마 점프, 엄마 점프.
너 먹어, 너 먹어.
<laughs>
아.
엄마 피해! 엄마 구상, 엄마 구상!
아, 구급상자, 구급상자.
엄마 구상, 구상!
아.
엄마 이거 먹어. 엄마 점프, 엄마 점프!
아, 씨.
엄마 구상 먹어, 구상. 엄마 피해, 엄마 피해. 엄마 쟤 온다, 쟤 온다.
아.
쟤 온다. 엄마 쟤 간다! 엄마 뒤로, 엄마 뒤로. 아이, 엄마 다쳤다. 아, 대박이라니.
나 죽을 일보 직전이야.
내가 빨리 죽여. 엄마 한 대 맞았어. 아!
이게 뭐야, 흑화했어. 어? 흑화해?
뭐야? 죽였어!
죽였어?
뭐야, 저기 들어가야 돼?
설마, 저기야?
나 간다.
어, 어, 어. 어.
깼다.
아.
멈췄어, 우리. <laughs>
우리 여기 탈출해야 된대, 우리.
여기를?
가자. 아, 우리 이거 눌러야 돼.
이거 해야 돼.
<gasps> 열렸어. 혹시 몰라. 경계해, 경계.
어,
경계, 경계.
불안해. 뭐야?
어?
I don't believe my eyes, the door is open.
챕터 1? 이게 챕터 1이야?
How did you kill the gardener?
쟤 누구야?
I can finally escape this horrible
병사.
우리 도와줬던 애구나.
place. You to know, this isn't personal.
어머, 점프, 점프, 도망가. 뭐야, 바닥에.
뭐야? 어?
어!
우리 떨어지는 게 맞아?
우리 죽었나봐. 결국 쟨 나쁜 애였던 거야?
우리 떨어지면 안 되는 건 아니지, 그치?
못 움직였어. 저희가 이렇게 리키 렛을 <laughs> 깨봤는데요. 진짜 좀 무섭기도 한데 마지막에 제가 나쁜 애였다는 것이 좀 끔찍하네요.
가는 길을 막고 떨어뜨렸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저희는 저 밑에 있는 뭔가의 바늘에 찔렸을 것 같은데 그거에 찔려서 죽었는데 저희는 변성인가 맞나봐요.
어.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재밌게 해봤고요. 여러분들도 저희 영상 보시고 많이 재밌었으면 감사하겠고요. <laughs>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그럼 안녕.